오늘은 아빠가 군대에서 먹었던 건플레이크.
맛있겠다.
원래는 이백 밀리리터 우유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냥 큰 거에다가 그릇 준비했어요. 일단은 요걸 먼저 부셔야 돼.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이걸 많이 부시면 안 돼요. 약간 씹는 맛이 있어야 돼갖고 조금만.
이거 너무 많이 뿌리면은 이제 이 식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적당히 뿌려야 돼요.
그렇지. 한 요 정도.
이 정도는 되고 까져요.
아, 그리고 이거 별사탕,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릇에다가 부읍니다. 맛있겠다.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요 정도. 너무 많이 푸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요거 별사탕은 가루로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줘야 돼. 약간 단맛이 나야 돼.
맞아.
이거 그냥 숟가락으로 내려칠 건데 밑에다가 물티슈 같은 거 받치고 하세요. 안 그러면은 밑에 가루 같은 거 다 터져요. 예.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세게 쳐야 돼.
그렇구나. 아니, 너무 세게 치면은 갑자기 가루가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물, 물티슈 받쳐서 하잖아.
아니, 갑자기 여기 크게 날아갈 수 있잖아. 어쨌든 다 부쉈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가루 만들어서 여기다 놓고, 그리고 우유를, 우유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약간 자작자작하게.
너무 많이 부으면은 그 별사탕의 단맛이 싹 없어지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해서 약간 별사탕도 녹이고 이렇게 하는 거지.
만약에 이, 이대로 그냥 먹으면은 너무 달기 때문에 이거 잘 섞어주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우야 먹어봐.
오케이, 먹어볼게. 먹어볼게요.
맛있어?
어, 맛있다. 아빠도 한번 먹어보고.
여러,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집에 건빵 없으시는 분은 싸드세요. 우리 아빠는 이거 맛있다고 이거 건빵 이십 봉지 사가지고.
다들 맛있게 드십시오.